오늘 저희가 해야 될 게임은 cloverpit이라고 하는 도박 게임인데요. 살 수 있는 건가 봐. 뭐야, 나 왜 운이 이렇게 없는데? 슈르르르르르르. 뭐야, 나 처음부터 꽝인 거야?
Nope. Nope. Nope.
일단은 이번에 갚은 거 아닌가? 이백 원에 도달해야 돼. 지금은 칠 원이었는데 더 늘어난다는 뜻인가? 발동시켜줘! 아니, <laughs> 제발 살려주세요. 네, 오버 당하실 것 같거든요. 살려주세요. 우후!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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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! 지금이니? 지금이니? 우후! 야, 야, 나 돈 개 많이 벌었어! 티켓을 영으로 설정은, 그리고 랜덤 부족 무료로 받아. 무료. 아. 뭔지 모르지만 받았음. <laughs> 어차피 그냥 누를 거거든요. 뚜둥! 와하! 야, 레몬 또 나왔어, 또 나왔어, 또 나왔어, 또 나왔어. 와, 레몬 개쩐다. 야, 아래에도 나왔다고. 여러분 보셨나요? 이게 나야. 이게 나야. 야, 만 삼천 원 벌었는데요? 뭐하러 돈 벌어? 도박하면 돈 벌어지는데 최종 보상을 얻으려면 도달해야 될 공정한 금액처럼 보인대요. 만 이천오백 원 입금할 수 있는다? <laughs> 전체 버전에서는 서랍이 잠금 해제된 상... 번 돈만큼 드려요. <laughs> 이런 행운이 다신 없을 것 같은데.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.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. 코인이 더 필요하다고? 야, 이번에만 기회를 주시면 제가 따서 갚을 수 있다니까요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, 내 미사. 한 번만 해주세요, 형님. 저 이번엔 진짜 딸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. 이렇게 운이 안 좋았으면 이번 판은 무슨... 이번에 나 완벽히 이해했어. <laughs> 이거 레, 레몬이 답이야. 레몬에다가 황금 종자 심어가지고 레몬이 자주 나와야 되는 거임. 얼룩은 사. 다이아는 갖다 버리고 패턴의 값을 일단 늘려주고. 안 되겠다. 나에게 황금 체리만이, 황금 체리만이 살 길이야. 잭팟 띄워주신다고 했잖아. 와하! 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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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와, 여기서 잭팟이. 어, 체리 체리. 야, 나이스 팔십오. 와, 와, 살았다 살았다. 와, 역시 체리가 답이다. 와, 이제 만 이천오백 원. <laughs> 어, 야, 체리, 체리가 더 나, 자주 나타난대. 좋았어. 황금 체리 나왔다. 와, 야, 나 지금, 와, 체리야. 황금 체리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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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 두둔, 두둔, 두둔. 와하. 야, 나 만원 벌었어, 얘들아. 우리 신년대로 가. <laughs> 와, 야, 체리, 체리, 체리. 야, 또 나왔잖아. 야, 체리 삼백육십팔 원이잖아. 야, 체리. 야. 자, 마지막 잭팟 들어가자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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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바로 이거지, 바로 이거지. <laughs> 십만 원 개또다즈. 와, 이거 갓겜이잖아. 그냥 앉아서 딸깍딸깍 하면 십만 원 버는데 강원랜드 외감 미션까지 야무지게 성공했습니다. 우후!